무더위의 기세가 꺾일 기미를 보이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주말에도 폭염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외선 지수와 온열질환의 위험도 커지겠습니다. 이렇게 더위로 스트레스가 쌓여갈 때는 여행으로 풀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번 주말 국제항로 해양정보와 함께 가까운 일본으로 떠나보세요. 먼저 선박운항지수입니다. 이 단계로 시작하지만 배가 운항하는 시간부터는 종일 일 단계를 유지하겠습니다. 토요일 대마도로는 열 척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히타카츠로는 아홉 척이 출발하고요. 한 시간 더 소요되는 이즈하라로는 한 척이 출발하겠습니다. 바람이 강해 토요일 뱃멀미가 조금 걱정되는데요. 체력 유지를 위해 멀미약으로 미리 예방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멀미가 느껴질 때는 먼 곳을 바라보며 휴식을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대마도의 맑은 하늘 아래 입항하겠습니다. 다만 낮 기온이 삼십 도를 넘어 장시간 야외 활동은 어렵겠는데요. 중간중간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면서 몸이 지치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후쿠오카 여행길을 알아보겠습니다. 토요일에도 세 척의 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비트로 두 척은 당일에 도착하고요. 뉴카멜리아호는 일요일 오전에 입항하겠습니다. 여행을 앞두고 배를 든든히 채우고 출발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아쉽게도 토요일 뱃멀미 지수는 나쁠 것으로 보입니다. 식사는 가볍게 해주시고요. 멀미에 도움이 되는 단맛이 나는 간식을 함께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후쿠오카는 후끈후끈합니다. 낮 최고 기온이 삼십사 도가 되겠는데요. 금요일보다 이 도가량 내려갔지만 여전히 더위의 기세가 맹렬합니다. 가벼운 옷차림과 마실 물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토요일 밤부터는 구름이 끼면서 일요일은 종일 흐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